이천 년 전에 하나님의 아들이 마지막 <clears throat> 세상을 떠나시기 전에 하신 말씀을 내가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세상에 대한 미련이 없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나는 정해진 대로 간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나는 정해진 대로 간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정해놓으신 그 <clears throat> 계획하신 대로 나는 삼십 년 세상을 살고 삼 년 동안 꽃이 핀 후에 이제는 열매 맺고 돌아간다. 분명히 말씀하시잖아요. 그리고 내가 다시 오마 약속하셨어요. 그 말씀을 내가 기억한다면 <clears throat> 성령 받아 완성된 사람은 세상에 대한 미련이 없지요. 그런데 이론으로만 아는 사람은 세상에 대한 미련이 떠나지 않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아들이 하신 말씀을 내가 잘 기억하고 <clears throat> 항상 정해진 대로 나는 가야 된다. 그럼 가기 전에 뭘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아들이 모델이라고 했잖아요. 모델이 본이다. 모델이시다. 하나님의 아들은 뭐 하셨습니까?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을 선택해서 그들로 하여금 성령받게 완성시키는 것이 <clears throat> 땅에 오신 사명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도들도 한결같이 생명의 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다섯 가지 은사를 주셨다. 그래서 그 다섯 가지 은사를 내가 올바로 잘 알아야 됩니다. 왜 주셨느냐? 주신 목적이 있잖아요. 주신 목적이 뭐냐? 바울은 설명합니다. <clears throat> 주신 목적은 다른 것이 아니라 어, 그가 어떤 사람들은 사도로, 어떤 사람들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들은 복음 전도자로, 어떤 사람들은 목사와 교사를 주셨으니, 그럼 왜 다섯 가지 은사를 주셨느냐? 주신 목적이 뭐냐?
이는 성도들을 온전케 하며 그랬어요. 거룩한 백성들을 성령받게 한다. 완성시킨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조성된 사람을 성령받아 완성시키게 한다. 그걸 온전케 한다. 그죠? 온전케 한다. <clears throat> 아브라함에게 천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브라함아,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온전하라 그랬죠. 완성되라는 얘기. 하나님의 형상으로 조성된 사람에게만은 주신 명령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겉사람이 수명이 한정되어 있잖아요. 왜 육체는 들의 풀과 같다고 이미 선자들을 선포했고, 사도 베드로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다 그랬어요. 복음을 주셨다. 그러니까 주의 영이 바람이 불 때 정해진 대로 가니까 그 안에 온전해져라. 성령 받아서 완전해져라. 완전해져라. 하나님 형상으로 조성된 사람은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야 된다. 얼마나 정확한 설명이에요. 이는 성도들을, 거룩한 백성들을 온전케 하며 섬기는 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 몸을 세우게 하여 그랬어요. <clears throat> 섬기는 일을 하게 한다. 어린아이 때는 어린아이 갓난아기에게 얼마나 열심히 공을 들입니까? 그걸 섬기는 일에 하게 한다. 젖 먹는 아이는 <clears throat> 섬기는 것처럼 그렇게 다루잖아요. 그래서 섬기는 일을 한다. 그렇게 표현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여 우리 모두가 믿음의 하나됨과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지식의 하나됨에 도달하게 하고 온전한 사람이 되어 그리스도의 충만한, 충만하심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게 하려 하심이라. 네. 이런 말을 사도 바울은 뭐라고 표현했느냐? 우리가 다 첫사람 아담처럼 혼적인 몸 입었다면 그랬잖아요. 혼적인 몸 입었다면 마지막 아담이 성령으로 성령의 몸을 입은 것처럼 영적인 몸을 입은 것처럼 그렇게 돼야 된다. 그건 표면적인 사람을 가리킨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혼돈하지 말라는 얘기. 근데 사람들은 성령 받으면 <clears throat> 그 사람이 어떻다.
그건 거짓말로 하는 거예요. 그런 거 있잖아요. 자의적 겸손. 그런 거 없어요. 하나님 앞에 불충한 겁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은사를 받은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은 하늘 아래 지식을 통해서 받은 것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속이는 것에 마음 뺏기지 말라. 어린 자녀들아, 속지 말라. 그래야 우리가 이제부터는 더 이상 어린아이가 아니요. 그랬죠. 성장했으니까. 우리가 더 이상 어린아이가 아니요. 젖먹는 아이가 아니란 말이에요. 사람들의 속임수와 교활한, 교활한 수책으로 그들이 속이려고 숨어서 기다리는 온갖 교리의 풍조에 밀려 이리저리 다니지 아니한다. 그랬어요. 어린아이 때는 얼마나 속입니까? 왜 달콤한 거 주고 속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린아이 때는 귀에 즐거운 말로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우리 천국 가서 만나. 우리 천국 가서 만날 수 있어. 그거 다 거짓말이에요. 그 기독교 아니란 말이에요. 이미 천사가 모세한테 설명했잖아요. 나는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 이삭에게도 하나님, 야곱에게도 하나님이다. 이게 무슨 말인가 알아야죠. 하나님 아버지와 일대일이지 육신적으로 세상에서 뭐 아버지, 할아버지, 증조할아버지, 뭐 고조할아버지 그게 안 돼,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과는 일대일이다. 아버지와 아들이 일대일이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선포하시잖아요. 삼십 년 동안이나 나사렛이랑 동네에서 성장한 형제 자매들, 자기를 육신으로 낳아준 어머니 앞에서 누가 내 형제고 자매고 모친이냐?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가 나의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라. 아, 가나 혼인잔치집에서 기적을 행하실 때 안 봤었습니까?
여인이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자기를 낳아주고 같이 살았던 어머니 마리아한테 여인이여 그러잖아요. 그럼 세상으로 말하면 뭐라고 그래요? 배우지 못한 불황무식한 자라고 그러잖아요. 그게 무슨 말인가 못 알아들으니까 그래요. 내면적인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사역이 시작됐다는 얘기예요. 속인다. 사람들의 속임수와 교활한 수책으로 그들이 속이려고 숨어서 기다리는 온갖 교리의 풍조에 밀려 이리저리 다니지 아니한다. 성장해야죠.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유동적이야. 늘 말씀드리잖아요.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세상의 학문이 그렇다면 철학이나 과학은. 하나님 말씀은 그거 아니에요. 코에 걸었으면 코걸이로 끝나는 거, 귀에 걸었으면 귀걸이로 끝나는 것이. 유동적이다. 사도 바울은 이리저리 그랬죠. 이리저리 다니지 않는다. 그게 풍조라는 거예요. 오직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며 우리가 모든 일에 성장하여 그에게 이르리니 그는 머리시며 곧 그리스도시다. 그리스도 메시아 하나가 된다. 그래서 어, 나는 정해진 대로 가는데 다시 올 때에 일어날 사건. 항상 이제는 주님이 다시 오실 그 사건에 초점을 맞춰라 말씀드리는 거예요. 생명책의 그림이 기록이 안 된 사람은 상관없어요. 언제 오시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정해, 정해, 정해신 것, 정해지신 것은 누구만 정해졌느냐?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 그 사람 안에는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사람만 하나님께서는 정해지셨다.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 뭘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아들은 말씀하시잖아요. 주인이 종에게 달란트를 맡겼다. 어떤 사람은 다섯 달란트, 어떤 사람은 두 달란트, 어떤 사람은 한 달란트.
맡겨주셨는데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해야 되느냐. 다섯 달란트 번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남겨야 되니까 그만큼 열심히 하는 거죠. 그 두 달란트 번 사람은 두 달란트도 남겨야 되니까 또 최선을 다하고, 한 달란트 번 사람은 한 달란트 받은 대로 열심히 다 해야 되는데 나는 한 달란트 받았으니까 생각이 어떻다고 그랬어요. 당신은 심지 않은 데서 거두시고 흩으지 않은 곳에 모으시는 그런 기적을, 그게 종교적이란 말이에요. 그 종교적인 것을 가지고 사탄 마귀가 달라붙어 가지고 하나님 아들을 시험하시잖아요. 시험할, 시험할 때 넘어졌느냐? 안 넘어지잖아요. 왜? 하나님의 아들로 완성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성령 받아야 완성돼야만이, 뭐 마귀가 뭐 갖가지로 얼마나 시험하고 달라듭니까? 그런데 흔들리지 말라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그것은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기회를 엿보다가 어떤 환경 속에서 이렇게도 흔들어 보고 저렇게도 흔들어 보고 그런 거 있잖아요. 물질적, 경제적인 것으로 흔들어 보고, 그래도 안 되면 이제 종교적인 것으로 흔들어 보고, 안 되면 이제 정치적인 것으로 흔들어 보고, 크게 세 가지로 사탄 마귀가 달라든다는 얘기. 이런 것을 내가 미리 안다면 환경이 밀려올 때 빠지지 않지요. <clears throat> 과감하게 물리칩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실 때는 주님 말씀하셨어요. 보라, 그가 구름들과 함께 오시리니, 구름들과 함께 그랬죠. 왜 구름들이라고 그랬어요? 구름이란 말은 물을 다스리는 천사. 올바로 잘 아셔야 돼요. 물을 다스리는 천사.
성령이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 수면 위에 거니신다. 분명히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의 아들도 요단강에서 침례받으실 때 성령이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셨다. 야곱을 보라고요. 야곱이 <clears throat> 요단강 건너갈 때 야곱만 건너갔습니까? 아내들, 첩들, 열두 아들들 다 건너갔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한 사람도 요단강에서 천사와 씨름한 사람이 없어요. 응? 누구만? 야곱만 씨름하여 밤이 맞도록 씨름했다. 그리고 새벽녘에 천사가 놔라. 이제 간다. 안 됩니다. 못 갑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우묵한 것을 걷어차버렸다. 그리고 위골됐다. 위골됐다. 뼈가 부러졌다는 거예요. 불구자가 됐다는 거예요. 쩔뚝발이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도 안 오니까 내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야곱 가지고는 안 돼. 그건 겉사람의 이름이야. 내 진짜 속사람의 이름은 이스라엘이라 하라. 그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 거룩한 자, 생명책에 그 이름 기록된 자. 아무나 되는 게 아니잖아요. 어머니 리브가의 태 속에 있을 때 가브리엘 천사가 분명히 밝혔잖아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 에서는 어떤 경우도 이스라엘이 될 수가 없어요. 내가 성령 받아 완성하고 성장해야만이 이것이 보인다는 얘기. 이런 음성이 들려진다는 얘기. 그가 구름들과 함께 오시리니 모든 눈이 그를 볼 것이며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또한 땅의 모든 족속이 그로 인하여 애곡하리라. 그대로 되리로다. 아멘. 그대로 된다는 얘기. 틀림이 없어요, 여러분. 표면적인 건요, 일시적으로 수명이 다하면 땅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지옥 간다, 지옥 간다.
속지 말란 말이에요. 지옥이라는 것은 누구든지 다 가는 거예요. 그 사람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갔다. 그거 기독교 아니에요. 거짓말이에요. 육신이 흙인데 흙으로 다 돌아가야 되는데 허황된 거짓말에 속지 말란 얘기. 그 땅속에 묻히기 전에 성령 받아 완성돼야 돼. 잠자리, 잠자로 들어가기 전에 성령 받아 완성돼야 되는 거예요. 그 성령 받아 완성되고 나에게 주어진 달란트만큼 열매를 맺어야지. 내가 다섯 달란트 받았다면 다섯 달, 다, 달란트를 남겨야 되고, 세, 두 달란트 받았다면 두 달란트 남겨야 되고, 한 달란트 받았, 한 달란트 받았다면 한 달란트 남기면 되는 거예요. 억지로 되는 게 아닙니다. 각자가 받은 달란트만큼 주인이 오실 때까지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얼마만큼 최선을 다했냐. 운동장에서 경주하는 자가, 달리는 자가 옆 사람 또 뒤 돌아보지 말고 열심히 달려가야 골인선에 가서 내가 상급받는다. 그만큼 열심히 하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 돌아볼 필요가 없어요. 뒤 돌아볼 필요가 없어요. 뒤돌아보면 무슨 꼴 나느냐? 롯의 아내 꼴 난다니. 그것을 <clears throat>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 선포하시잖아요. 너희 세상의 소금이라, 소금이라. 광야 사십 년 동안에 왜 이십 세 이상 남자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인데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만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에 들어갔느냐? 나머지는 뭐예요? 뒤돌아봤다는 거예요. 애굽으로 돌아가자. 거기서 부추도 먹고 마늘도 먹고 옛날로 자꾸 돌아가려고 해요. 그게 멸망한 거란 말이에요. 그런 사람을 위해서 지도자 모세는 이들을 차라리 이렇게 광야에 죽이실 바에는 내 이름을 책에서 지워버리십시오. 얼마나 어리석은 거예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을 내가 보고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요단강을 건너가지 못한 모세를 똑바로 보란 말이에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아들 앞에서 모세는 우리 조상들에게 광야에서 만나를 내려줬다. 착각하고 그 잘못 배운 거란 말이에요. 그 사람한테 배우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만나를 하늘에서 내려주신 것은 내 아버지시지 모세가 무슨 뭐 마술한다고 하루 이틀도 아니고 사십 년을 내려주냐. 그 말도 안 얘기라고. 그 얘기 들어보니까 그렇거든, 게 맞거든. 그렇게 아무 말도 못하잖아요. <clears throat> 이런 말씀을 내가 올바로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생명책에 기록이 되지 않은 사람, 또 계명을 받았는데도 계명이 감당이 안 되는 사람 위해서 내가 희생하려고 어리석은 짓 하지 말라니. 사도 바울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다고 그러잖아요. 내 형제들, 동족들 위해서라면 차라리 내 이름이 생명에서 지워, 지워지는 게 낫겠다고 생각, 모세하고 똑같이 생각했어요. 나한테 끊임없는 슬픔이 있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하잖아요. 왜? 표면적인 형제들이나 히브리 사람 동족 아닙니까? 그들이 멸망받을 것이 보이니까. 전에는 안 보였었지요. 미완성됐을 때는 안 보였어. 하나님 형상만 닮아서는 안 보였는데 성령 받고 나니까 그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끊이지 않는 큰 슬픔이 있다. 아, 자기 고향 길리기아 다소 가서 십사 년 이상을 <clears throat> 손으로 일하면서 하나님 말씀 상고하는데 그 슬픔이 얼마나 컸겠어요. 표면적으로 형제들인데 그들이 멸망받을 생각하면 얼마나 기가 막혀. 그러면 안 된다, 안 되는 사람은 그 뭐가 잘못된 사람이죠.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자세히 상고해 보니까 헛되지 않았더라. 하나님 말씀은 빠진 것이 없더라. 부족한 것이 없더라. 그 자세히 읽어봐야 돼요. <clears throat> 적어도 성장할 때까지는 십, 한 칠, 팔 년 그 정도는 걸려야 올바로 성장할 수 있다니. 하루아침에 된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시작과 끝이라. 주 곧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앞으로 오실 전능하신 분이 말하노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천 년 전에 사도 요한에게 말씀하신 주님은 오늘도 성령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신 내가 들으되 너희 형제이며 환난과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과 인내에 동참하는 자인 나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로 인하여 밧모라는 섬에 있었느니라. 지중해 밧모, 밧모라는 섬에 유배됐다 말이에요. 귀양 갔다니. 예. 다른 것 때문에 귀양 간 게 아니잖아요. 고령인데 거의 이제 백 세가 다 됐는데 왜 귀양 보냈느냐? 이유가 있지요. 밧모라는 섬에 있었느니라. 환난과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의 왕국과 인내에 동참하는 자라. 우리가 다 동참자가 돼야 돼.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 언제입니까? 천년 왕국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것을 새일이라 그랬어요. 그때 새로운 날이 시작되는 거예요. 새일이다. 선지자 이사야로부터 이미 다 선포된 말씀이에요. 내가 새일을 계획하고 계시다. 그게 여섯째 날이 지나고 일곱째 날, 여섯째 날이 완성되면 일곱째 날 <clears throat> 천년왕국의 왕국으로 등극하시는 주님의 재림의 모습을 지금 사도 요한이 그대로 계시받고 기록한 거예요. 내가 주의 날에 성령 안에 있었으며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이, 음성을 내 뒤에서 들었는데 말씀하시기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그러므로 네가 보는 것을 책에 써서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 일곱 교회를 설명하잖아요. 에베소, 서머나, 퍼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clears throat> 라오디게아에게 보내라. 나에게 말씀하신 그 음성을 보려고 돌아서니 일곱 금촛대가 보이더라. 일곱 금촛대. 완성된 모습이 그게.
돌이 이제는 세상의 용광로 속에서 불순물이 다 빠져버리고 온전히 흰돌이 된 거예요. 금촛대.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주의 모습을 목격해야 돼요. 어느 때만 보느냐? 성령 받아 완성되어야지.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약속하신 말씀을 항상 마음속 깊이 간직하시고 날마다 말씀으로 성장하여 주님 오실 때 주님의 재림에 반열해서 기쁨으로 맞이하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어지길 바랍니다.